네, 아, 참 좋네요, 그래도.
맞아. 아, 좋잖아요. 예, 예.
아, 네. 네, 임진한 클래스 버디를 찾아서.
예.
아, 선생님, 오늘 우리 어디가 와 있죠?
자, 제가 전번에 약속했잖아요. 이제 지방을 간다 했는데 그래도 지방 두 번째, 우리나라 두 번째 도시 부산을 왔습니다.
네네. 네. 으아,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예. 아, <laughs> 아, 예.
선생님, 아니, 사실 부산에서는 또 선생님께서 영웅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지는 않고요. 자, 우리 부산이 말이죠.
예.
요즘 뭐 국제 도시로 만드는데요. 신도시 명지라고 있거든요.
아, 네네.
저 김해공항 바로 옆인데, 자, 명지에 있는 아이지엠 아카데미 명지점을 찾아서 왔습니다.
네.
예.
와, 또 제가 볼 때는 선생님, 여기에 선생님을 기다리는 팬분들도 계실 거고 버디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예, 예,
오늘 과연 버디를 만날 수 있을까요?
예. 그럼요. 뭐 여기 내가 생각할 때는 많을 것 같아요, 지방에.
좋습니다. 그러면 함께 버디를 찾아서 가시죠!
예. 가시죠.
오, 스윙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저희가 유튜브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스윙이거든요. 자, 보세요.
한번 굴리고 올리시네. 예, 예.
제가 예전에 유튜브에서 웃긴 스윙 같은 거 볼 때 이런 분 나오셨거든요. 재밌는 스윙 같은 거.
그 저렇게 굴리는 분이 힘을 쓰려고 굴리는 거거든요. 예.
한번 만나볼까요?
한번, 예, 한번 보, 보시죠. 예.
연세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예, 예, 예.
오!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니, 잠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골프에 대한 열정이 굉장하신 것 같거든요. 선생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음, 화명, 화명동에 있는 오상업이고요.
연세. 네, 연세, 연대가.
나이는 <laughs> 칠십 세입니다.
우와! 굉장히 동안이시고, 선생님, 스윙이 조금 독특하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그럼요. 알고 있어요.
어, 좀 약간 리듬을 타셔가지고, 어, 예.
그럼요. 그것도 그렇고, 처음부터 제가 골프를 배운 지가 팔팔 올림픽 전부터 배웠는데, 전부터 배웠는데, 외국에서 그냥 혼자서 배웠기 때문에, 에, 그랬기 때문에 기초를 전혀 터득을 안 했어요.
예, 팔팔 올림픽 때부터? 예. 아, 혼자서 이제 하다 보니까, 아, 아, 중구난방은 아니고, 스윙이 나쁘지 않으세요.
그 중구난방이에요. <laughs> 중구난방입니다.
뭐, 타격도 좀 보니까 거리도 좋으시고 한데, 골프를 지금 하신 지가 거의 한 이십 년 되신 거네, 그러면요.
너무
어, 그러면 선생님, 이 골프를 하면서, 삼십 년 하면서,
삼십 년 가까이 됐지? <laughs> 이십칠 년이가요, 삼십 년.
어, 이십칠 년 동안 골프를 하면서 가장 좋은 게 뭡니까? 골프를 해보니까.
일단 기분 좋아요.
아, 기분이 좋고, 칠 때마다 기분이 좋으시고, 어, 라운딩 나도 기분 좋고, 아, 또 연습할 때도 기분 좋고, 잘 맞으면 더 좋고, 안 맞으면, 아, 괜찮고.
그럼요. tension up 되고. 그럼, 아, 그건 뭐, 안 맞아도 괜찮고. 하나님이 도와주면 버디도 하고.
근데 선생님, 그 정확하게 레슨을 받아본 적 있으세요?
그러니까, 그, 어, 이제 레슨을 저거를 해놓고 필요할 때마다 한 번씩 보는데 워낙 옛날 보면 굳어가지고 고치기가 참 힘들어요.
예. 예. 음. 선생님, 그러면 만약에 저희가 오늘 기회를 드릴 수 있어요. 뭐 갑자기 레슨을 좀 드릴 수 있는데 그 레슨을 받고 선생님이 좀 연배도 있으시고 하니까 어, 오랫동안 구력이 있다 보니까 자기 스타일을 안 버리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예. 예.
오늘 네, 뭐라고요?
나는 버리려고 그래요. 나는 무조건 버리려고 그래요.
과감하게 버릴 수 있습니까? 자, 잠깐만요.
당연하죠.
호주머니 손 넣어가지고 빼보세요. 뭐를 하나 빼가지고 버리세요.
버리자.
아, 오늘 그러면 레슨을 받으면 모든 걸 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럼요.
선생님, 혹시 어떤 방송, 어떤 프로그램 보면서 레슨을 좀 공부하고 하십니까?
그 임진한 레슨 그도 많이 보고요. 그 뭐 혼자서 계속 했으니까는. 근데 옛날 처음 배울 때는 유튜브가 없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옛날 책 그거 책도 그거 저 코피한 거 그거 보고 했어요.
채, 정말 역사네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laughs> 그래다 보니까는 그게 좀 중구난방.
근, 네. 근데 선생님이 선생님보다 나이가 어려도 상관없습니까?
아, 당연, 당연히
어린 선생님의 말을 잘 들을 수 있습니까?
당연하죠.
준비가 됐습니까?
아니 정말로 나는 정말로 좀, 좀 올키치고 싶어요.
배, 배우고 싶으세요?
배우고 싶어요.
그러면 선생님 혹시 어 뭐 <laughs> 중요한 건 아니지만 혹시 유튜브에 뭐 임진한 선생님 같은 거 좀 보고 계신지 한번 확인만 하실 수 있을까요? 어, 선생님 어플이 한 이천 개가 있네요. 와, 우리 선생님께서 또 이 오래된 골프 습관을 오늘 좀 날릴 수 있다는 그런 얘기 하셨기 때문에 어! 오!
임진한 뭐 자주 자주 보고 있어요.
네, 잠깐만요.
이거 보면 임진한 뭐 임진한 임진한 클래스고 임진한 클래스고
어, 다 임진, 오! 전부 다, 잠깐만요. 뭐 전부 다 임진한 클래스, 임진한 뭐, 와, 자왕자 연습부터 해가지고 그러면 인정은 되시고 구독을 눌렀는지 모르겠고 왜냐면 어르신들 구독, 어! 또 구독도 돼 있습니다, 여러분. 선생님, 오늘 선생님보다 우리 임진한 선생님이 연배가 어, 젊으시거든요.
당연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으로서 오늘 잘 할 수 있습니까?
잘 할 수 있고요.
네.
무조건 백 퍼센트 말 들을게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임진한 선생님보다 더 어린 것도 많이 들었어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저희가 우리를 이제 임진한 선생님 구독하신 분들 버디라고 그러거든요.
아, 예.
버디가 나비 모양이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나비처럼 날아갈 겁니다. 선생님 좀 괜찮으신지 모르겠지만 한번 저 보세요. 버디, 에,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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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버디, 아, 버디.
<laughs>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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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네, 네, 그만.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됐어요.
아, 한번 가보실까요?
<laughs> 예.
가시죠. 좋습니다.
이 들고 가요?
네.
예, 골프 하신 지 뭐 벌써 이십팔 년, 삼십 년 가까이 되셨네요.
예, <laughs> 됐습니다.
네. 어떻게, 아유, 오래되셨네요.
팔팔 올림픽 전부터 쳤어요. <laughs>
어떻게, 저, 베스트 스코어가 그동안 몇 개세요?
언더, 언더 쓰리까지 쳤습니다.
쓰리 언더까지 치셨어요?
예.
야, 지금은 요즘은 어떠세요?
지금은 뭐, 한, 따지면 한 구십보다 조금 못 칠라나? 한 팔십, 팔십 후반, 팔십, 뭐, 초반, 초반, 후반.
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근데 제일 지금 이제 그때 옛날보다는 거리도 많이 줄고 그러신 거죠.
당연하죠. 거리가 첫째 제일 많이 줄었고, 그 다음에 이제 외국에서 그 당시에 어렵게 배웠기 때문에, 혼자서 배웠기 때문에, 혼자서 그냥 했기 때문에 기초가 너무 부실해요.
예, 예. 두 번째는요. 예. 네, 네. 네, 예, 예. 아, 예.
예.
자, 그러면 한번 몇 개 쳐보십시오.
예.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럴까요?
예, 아이언부터 한번 쳐보십시오.
예, 한번 쳐보겠습니다. 예.
예. 편안하게 치는, 치시는 스타일대로 한번 쳐보십시오.
뭐, 너, 너무 못 쳐도 뭐라 하지 마십시오.
아우, 관계 없습니다. 관계 없습니다. 아유, 무슨
<laughs>
네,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말씀이세요? 아이언, 아이언 칠 번.
아, 네.
예. 아유, 예.
아이야. 으. 아.
괜찮습니다. <laughs> 예. 자, 드라이브 한번 쳐보실래요?
예.
티를, 오, 티를 높게 놓으시고. 티를 높게 놓으시네요.
예.
네.
근데 현장에서는 사십오 놓고 치는데 여기 치니까 그렇게 안 맞더라고요.
네. 네. 그, 저, 역시 이십팔 년 동안 골프를 하셔서 그 수-, 저 공 때리시고 하는 게 참 부드러우세요. 연세에 비해서. 자, 근데 사람들이 뭐 맨날 볼 때 이 takeaway 할 때 요렇게 백스윙 올릴 때 요렇게 좀 꿀리지 않습니까?
예, 그게 맞아요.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알, 알면서 잘한대요.
근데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왜 꿀립니까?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포워드 프레스라고 그 프로 선수들은 그 치기 전에 그 시동을 거는 거거든요.
예. 예.
이렇게 갔다 오는 사람도 있고 뭐 앉았다 일어나는 사람도 있고, 이거는 그게, 그게 힘을 모으는 겁니다.
예.
시동을 거는 거라 그거는 괜찮으세요.
예, 예. 예.
바꾸지 마십시오.
아, 예.
그래야 힘을 쓸 수가 있으세요.
예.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어, 스타트 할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백스윙을 올리니까 그, 그게 나쁘다는데 절대 그건 나쁜 거 아닙니다.
근데 내 자신이 좀 나쁜 게 느껴져 가지고 그걸 고치려고 그래요.
근데 그게 굉장히 그거 고치지 마세요.
<laughs> 예.
그걸 고치시면 그걸 고칠 수는 있습니다. 고칠 수는 있는데 내가 뭐 그러면 힘을 못 받을 수 있거든요.
어.
근데 이제 이게 앉았다 일어나면서 머리 위치가 어드레스에서 어, 예를 들어서 공하고 눈하고 일 미터 오십이잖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했다가 일 미터 칠십이 되면 그러면 고쳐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없으세요.
아, 그게 있는 줄 알고 있는데요.
예, 눈높이가 그대로 되세요. 그래서
근데 백탑에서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이게요.
예, 이게 이제 필드 가서 어, 거리를 멀리 치려고 할 때 그럴 수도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 현재를 봐서는 이렇게 굴리시는데 머리 위치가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있는데, 예, 그걸 마음에 안 드시면 고치셔도 돼요.
영 마음에 안 드는데 저는 그, 그, 그 자세가요. 예, 예.
고치셔도 되는데 어떻게 하시냐면, 자, 한번 해보십시다.
예.
했는데 이제 힘을 못 받을 수가 있는데 거리를 더 못 낼 수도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한번, 어, 한번 봐보십시오. 어드레스 때. 테이크어웨이가 요렇게 하면서 탄력을 줘서 반동을 올리시거든요.
예. 좀 그러, 그럽니다. 예.
근데 그거는 너무 좋은 겁니다.
좀 그러고요.
예, 그래서 주니어 어린 초등학교 애들이 공을 칠 때 이렇게 흔들면서 반동을 올리거든요. 그래서 요만한 삼 학년, 사 학년 여자애들이 이백씩 때리는 게 그런 반동을 줘서 그래요. 근데 이제,
예, 저도 이제 그걸 반동적으로 쳐라는 거 어디서 봤기 때문에 그렇게 쳤는데요.
예, 예.
내 자신을 사진을 찍어보면 너무 못나게 생겨가지고 고치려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예.
<laughs>
근데 뭐 고치는 드릴게요. 그게 고치는 드리는데 오히려 나는 그 장점을 살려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맞아요. 장점을 살려야죠.
예, 예. 그래서 본인이 나는 그걸 유-, 그건 싫다. 내 폼이 이렇게 굴려서 나는 그거 싫다면 고쳐야 되는 건데, 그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갈 때 한번 해보세요. 자, 한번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힘을 받나 안 받나. 자, 여기서 저, 요때 조용히 팔만 한번 올려보실래요? 팔로만 몸을 쓰지 마시고, 자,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그랬다가 쭉 한번 올려보십시오. 끝까지. 예, 이제, 이제 갑니다. 그래서 쳐보세요. 그건 고칠 수 있습니다. 자, 조용히 그냥 서, 올리, 세게 올리지 마시고. 그렇죠. 오케이. 이러면 고쳐지는 거예요. 테이크어웨이가 빨라서 그런 거거든요. 무-, 무슨 이야기냐면 여기서 올라갈 때 빨라서 그런 거지, 이걸 고치려면 천천히 올리시면 괜찮으세요. 근데 이걸 고치, 고치시겠어요?
그래, 그래 하니까는요.
고치시면, 네.
그래 하니까는 이게 여기서 뭔가 부자연스럽고 힘을 못 쓰고 그래요.
아, 저, 안 꿀리니까.
사, 이렇게 하니까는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전부 다, 전부 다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라 그러는데, 그렇게 하면 힘을 어디에 쓸지를 못해요.
네. 네. 예, 예. 뭐, 힘을 못 씁니다.
잘 못 모으겠더라고요.
근데 그게 나쁜 게 아니고요. 이제 우리가 인식을 바꿔야 되는 게, 그걸 포워드 프레스가 시동을 거는 겁니다. 자동차도 시동을 걸어서 기아를 넣고 아, 악셀레터를 밟아야 차가 가지 않습니까? 골프 스윙도 시동을 거는 자세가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프로 선수들이 이래 보면 어드레스 해서 이 무릎이 이렇게 해서 반동을 줘서 올리는 프로들이 제일 많고요.
예.
그다음 두 번째 이 손이 어드레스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해서 앞으로 갖다 올리는 사람도 많고요.
예.
머리가 이렇게 갖다 올리는 사람도 많고, 그런 반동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 무엇을 고쳐야 되냐면, 예, 예, 네,
제가 말씀드릴 거는요. 이제 그거를 반동을 주게 되면은요. 올라가서 타이밍을 좀, 좀 내가 좀 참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은 내려오는 게 급해져 버려요.
예, 아, 그거 안 되죠. 안 맞죠.
예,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게 아무리 고쳐도 안 되니까는 할 수 있지.
예. 그러니까 얼마나, 예.
그래도 여기서 이래 가면은 좀 이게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십팔 년 동안 골프를 하시면서 많은 분들한테 그 골프는 이제 선생님이 많아요.
예.
누구나 다 아무나 보면 아유 해답하셨습니다. 뭐 팔 피세요. 막 엄청 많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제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은 거예요. 지금 보시면. 항상 공을 칠 때, 아, 나는 꿀리고 올리는 것 때문에 아, 이걸 고쳐야 되는데 하는 생각이 엄청 많은 거예요.
예.
근데 그거는 무조건 잘못된 생각이십니다.
예, 알겠습니다.
잘못된 생각이 뭘 고쳐야 되느냐? 회전이 옛날보다 없는 거예요.
예, 예, 예.
왜 그러냐면 백스윙은 좋은데 때릴 때 회전이 없으세요. 한번 예, 잡아보세요.
아, 때릴,
제가 볼 때는 스윙이 아주 좋거든요. 힘을 모으는 것도 좋고 아주 좋으세요.
예.
근데 옛날 젊었을 때는 공을 때릴 때 제가 볼 때는 언더파도 치셨다니까 몸이 쫙 이렇게 돌아갔는데 지금은 여기밖에 안 가요.
좀 그런 것 같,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거리가 좀 줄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그래서 어떤 훈련을 많이 하시냐면요. 요렇게 놓고 척추뼈가 딱 중심이잖아요.
예.
여기서 자, 썩 돕니다. 이 다리 뛰시고. 요런 훈련하면 지금 요 정도 같으면 아, 몸 괜찮으세요?
아, 예, 괜찮아요.
그렇죠?
예.
이 어깨가 지금 한번 봐보십시오.
아, 목, 목표까지.
어디까지 가 있습니까? 방향 쪽으로 가 있죠.
목표까지 가라.
예, 근데 어디 있냐면 항상 여기 있어요.
아, 목표까지 가라.
그렇죠? 그건 저는 제가 가르쳐 드린다면 스윙 아주 좋으신데 나는 이거를 가르쳐 드리지 이걸 안 가르쳐 드리겠어요.
아, 아, 그래요?
그거는 살려두는 게 좋으세요.
예, 알겠습니다.
장점을 살리고.
그거는 어떻게 그 누구한테도 이야기하세요.
예.
그거는 포워드 프레스라고 그 골프를 치는데 누구나 다 갖고 있습니다.
예.
그게 없으면 안 돼요.
그, 오,
그게 없는 사람은 딱딱해서 공이 안 됩니다.
오상업이 트레이드 마크로 만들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예, 이래 돼, 이렇게 여기에서 요렇게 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연습장에 일주일에 몇 번 오세요?
뭐, 평균 한 네 번에서 다섯 번.
그러면 여기 오시면 공을 치실 때요. 여기 요렇게 도는 연습을 한 삼십 번 하고 공 한 삼십 개 치고 또 요거 한 스무 번 하고 공 스무 개 치고 요렇게 한 달 정도 하면 나도 본인 자신도 모르게 몸이 부드러워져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아, 또 하고. 아, 예. 예. 아, 예.
다시 한번 해봅시다. 저하고 같이. 자, 도세요. 오케이. 또 이제 돌잖아요.
선생님 거의 인간 꽈배기 같습니다.
이, 예, 왜 그러냐면 지금 굉장히 파워도 줄 수 있고 네.
네.
공을 잘 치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 몇, 베스트 스코어 몇입니까? 쓰리 언더까지 치셨다거든요. 쓰리 언더까지 치는 골프 같으면 아마추어.
통산 홀인원 네 번.
예.
평생 홀인원 네 번.
선생님 자랑은, 자랑은 물어보기 전까지 하지 마세요. 네.
자, 자랑 좀 해야지요. <laughs>
아우, 그럼요. 저 이 연세에 굉장히 파-, 아주 건축도 좋으시고 제가 볼 때 굉장히 좋으세요. 근데 이제 오해를 하신 거예요. 자기가 내 스윙을 갖다가 오해해가지고 골프 망가지는 분이 너무 많으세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보면 이게 나는 너무 좋은데 이걸 갖다가 나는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저 정말로 골프를 모르는 사람이 이, 이, 이거 잘못됐다 이러지. 제가 이래 볼 때는 그거는 누구나 다 올리기 전에 반동을 줘서 올리는 거라.
근데 그걸 잘못됐다고 이야기한 사람은 없었는데요.
그래서 예, 예. 본인이 그러면 그래요.
제 자신이 싫은 겁니다. 예, 예, 예.
본인이 그래요. 근데 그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프로 선수는 다 갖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프로 선수예요.
<laughs> 그건 아니고요.
무슨 이야기인지 아, 아시겠죠?
<laughs> 잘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골프를 내가 가지고 있는 힘에서 힘을 더, 더 쓰기 위해서 흔드는 거거든요, 그거는.
예. 예, 예, 예.
자, 좋습니다. 몸 도는 거 한번 해보세요. 어우, 잘하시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요, 스톱, 스톱, 스톱. 이게 지금 저기 잘못된 게 이게 지금 이러면서 채가 이래 되면 안 돼요.
아, 요래, 요래 붙여놓고.
요 채를 딱 세우고 도셔야 돼요.
예, 예.
요렇게. 요렇게 채가 요렇게 딱 세워져야지. 이래 되면 잘못되신 거예요. 예, 예. 자, 여기서 싹, 오케이. 해보세요. 예, 자, 한번 해보세요.
어, 어.
예, 예.
어우야.
좋습니다. 이제, 이제 한번 해보세요. 자, 백스윙 치는 스타일에서 저 백스윙 그대로 다른 건 바꾸지 마시고 싹. 그렇죠, 그렇죠. 파워가 나오죠, 이제. 예? 머리 딱 중심 잡으시고 해보세요.
선생님 거의 인간 꿀까베기예요.
예, 예. 자, 가볍게 싹 들었다가 그냥 몸 도시고. 그럼요, 그럼요. 오. 예?
와. 와, 까베기 맛집이야, 까베기 맛집. 와, 힘이 남아 도신다, 와.
잠깐, 잠깐만요. 자, 요, 여기를.
그 지금 연습을 제가 했던 식으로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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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보면은요, 제가 이것만 많이 하고 이렇게 하려고 그랬거든요.
예, 예, 예.
그 지금은 이렇게 하는 말씀이잖아요.
그럼요. 한 번에 돌아야죠. 한 번에. 예.
본인이 본인 레슨 하시네요.
예, 예. <laughs> 자, 쭉 한번 들었다가 도시고. 그럼요, 그럼요. 오, 좋다. 그, 이러시면 옛날, 옛날 글이 나오실 거예요, 이제.
아, 나오겠, 충분히 나옵니다.
오우, 이백 미터 넘어요. 예.
나오겠네요. 요즘 한, 한, 한두 달 전부터 이백이 안 나왔거든요.
자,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이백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 힘은, 이 힘으로 치는 게 아니고 꼬였다가 풀리는 힘을 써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풀리는 게 힘이 나, 작았던 거예요. 여기서 팍 이렇게 돌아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끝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려고.
예, 예, 예. 그래서 휘두르지를 못하는 거죠. 공을 휘둘러 쳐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 이거를 자꾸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예, 예.
이렇게 해라. 그래서, 이렇게 해라.
예.
그래서 이런 거예요.
<laughs> 아, 그, 그, 요렇게 해서 이제 머리가 이렇게 잡혀 있잖아요.
예, 예.
이러면 스피드가 안 나옵니다. 같이 들어버리세요.
그래야 언더가 된다고, 아이언 칠 때.
예, 예, 예.
다운 블로우가 된다고.
선생님 자꾸 레슨 하지 마시고요.
<laughs> 좀 같이도, 같이 도셔도, 예, 같이 도셔도 돼요.
예. 좀 들어, 들어주세요. 네.
좋으세요, 좋으세요.
예.
예, 예, 예.
뭐, 드라이버 다 배웠는데요.
다 배웠어요. 예.
본인이 본인을 레슨 하세요.
쓱 들었다가 회전하세요. 몸 돌고. 그럼요, 그럼요.
이것이 바로 임진한의 매직! 와, 박수!
따봉! 따따봉!
자, 여기 오셔서 연습하실 때 요, 자, 타석에 오시잖아요.
네.
필드 가셔도 마찬가지예요. 필드 가셔도 연습 스윙을 이렇게 하면 여기서 스톱밖에 안 됩니다. 그 필드 가셔도 요렇게 해서 내가 몸을 썩 천천히 썩 이 도는, 이게 이제 스트레치예요. 스트레치. 그 우리가 보면 뭐 이런 운동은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이런 운동은 못 하잖아요. 근데 대개 보면 아마추어 골퍼들이 문제점이, 제가 열 명을 레슨을 하면 한 일곱 사람은 다 이럽니다.
네, 예.
이게, 이게 안 빠져요.
정말로 큰 깨달음입니다.
예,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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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머리가 나가시면 안 됩니다.
예?
머리 나가지 마시고 제자리에서 뺑글 도시는 거 한번 해보세요.
예, 예. 정말로 큰 깨달음입니다.
예. 그리고 절대 머리 저 이렇게 굴리는 거 좋은 점이니까 그건 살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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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머리만 움직이지 말고.
예, 예, 머리 움직이지 마시고 도세요. 이제 쑥쑥 도세요. 자, 왼쪽이 빠집니다. 왼쪽 부분을 다 가볍게 썩.
힘이 넘치죠?
그럼요. 오.
와우!
좋아요.
임진한 선생님의 매직!
그러니까 요 연습을 계속 좀 하십시오. 그러면 이백 넘어가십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이렇게 하십시오.
아, 이거 드라이버는 좀 끝내주네요.
예. 아니요, 그, 요, 저, 다른 거는 뭐 이렇게 버릴 게 없으세요. 예.
아이언 한번 쳐볼까요?
아이언 한번 쳐보실래요?
예.
아이언, 예. 세계 골프 부킹은 타이거 부킹으로 치시고 어디 딱 피니시 하시고 좀 잡고 계셔 보세요. 자, 이번에 치시고 스톱하고 계셔야 돼요. 스톱. 요 정도 도셔야 돼요.
아, 예.
예. 요 정도 도셔야 돼요.
완전 가뿌리라.
예. 충분히. 오히려 그 이렇게 몸을 쓰면 허리를 다칠 수 있어도 이렇게 도는 거는 절대 허리를 안 다칩니다. 예, 예. 예. 자, 백스윙 썩. 어, 좋아요. 예. 자꾸 이제 그렇게 도는 연습을 하시면 지금은 어색해도 나중에 이제 부드러워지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스피드도 생기고 공을 힘도 모아지고 그러세요.
예.
예. 예. 싹 도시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 좋아요, 지금.
선생님 오늘 바로 필드 나가실 것 같은데요?
예. 거리도 많이 가시고요. 아이언 칠 번이 백삼십칠 미터, 백사십 미터 나가면 엄청 나가는 거예요. 예. 지금 여기에, 여기 조금 더 부드럽게 하세요. 막 잡지 마시고. 예.
자, 몸 척 도시면서. 네, 좋아요. 그 우리가 지금 나중에 이제 저 이 방송이 나오면 아까, 아까 그렇잖아요.
예. 예.
이 제가 뭐 처음에 말씀드린 이렇게 굴리는데 머리가 이렇게 절대 안 올라옵니다.
아, 예.
그 상태 그대로 이, 이것만 굴렸지 머리 위치가 안 올라옵니다.
다행이네.
본인만 그렇게 걱정하신 거지.
그건, 그건 참 다행이네요.
그래서 오히려 아마 오늘 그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모범이 되실 것 같아요. 어떤 아마추어 분들이 이렇게 뭐 흔들거나 치기 전에 뭐 하는 행동을 어떤 분들은 그거 나쁘다고 하거든요.
어휴. 예,
그게 아니고 그거는 내가 힘을 모으기 위해서 반동을 주는 동작이라서 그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예.
자, 요런 식으로 좀 치시고 자꾸 제가 숙제 드리면 자꾸 이거를 많이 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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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게 많이 하시면요, 세월이 가서 연세가 팔십이 되시잖아요.
뭐, 이건 많이 하겠습니다.
그래도 스윙이 좋아집니다. 네, 팔십이 되시도, 아니 제가 그 가장 저 골프를 잘 치시는 어른이 구십이 세 되시는 어른이 있는데 나인에 투오버를 치세요. 쓰리 퍼트 두 개. 그 제가 누구라면 금방 아시는 분이에요.
아.
근데 그분이 <laughs> 그분 저 프라이버시 때문에 내가 말씀을 안 드리는데 진짜 잘 치세요. 그분이 회전이 좋아요.
나중에 끝나고 알려주십시오.
회전. 회전이 너무너무 좋으세요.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렇게 치세요.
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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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진한 선생님 따, 따봉입니다.
절대, 예. 예, 고맙습니다.
정말로.
예, 예, 예.
대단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큰 깨달음, 예, 큰 깨달음 받았습니다.
이거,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아, 이거 하는 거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잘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오늘 임진한 프로님 레슨 오늘 뭐 평생 처음 받았는데요. 아, 정말 전전 상상도 못했던 거를 짚어주셔가지고 앞으로 아마 분명히 일취월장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백 퍼센트 듭니다. 아, 임진한 프로님 오늘, 오늘 만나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주 대단히 감사하고요. 어, 계속 계속 번창하시기를 항상 빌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커피를 사실 잘 안 마시거든요. 그런데 이 유믹스만 저는 꼭 마십니다. 조금 단맛이 있기 때문에 당분이 있으면 좀 소화가 잘 된다 그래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커피를 보고 디저트 커피다, 소화도 잘 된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정말로 맛있습니다. 여러분, 유믹스를 한번 드셔보십시오. 코리안 스타일 커피 유믹스.